자, 우리 이제 유닛 육 공부할 차례입니다. 유닛 일부터 오까지 쏟아지는 문법 용어에 지치지 않으셨나요? 어찌됐든 간에 얘들아, 우리가 음, 중학교나 고등학교 학생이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을 막 재미있게 막 그렇다고 막 아기상어 노래 불러가면서 해? 어? 불러가면서 접속사란 따라하세요 막 이렇게 <laughs> 공부할 나이는 지나잖아. 그렇지? 자기가 문법에 좀 수능 때 놨어. 음, 그게 노베이스라고 하는 거잖아. 근데 사실상 노베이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드리면 노베이스는 없어. 그냥 여러분들이 단어 외우기 싫었던 거야. 단어 외우기, 한마디로 말하면 뭐 단어 숙어라고 하잖아. 이 단어 외우는 게 싫었던 거야. 그리고 문법에서 초반에 못 잡고 구문 분석이 안 되고 문장은 길어지고 단어도 몰라. 그러니까 첩첩산중이지. 근데 이 모든 것을 어떻게 어, 피씨방이 해결해줘. 어? 안 그럴까? 스타크래프트라던가 롤이라던가 뭐 얘, 얘네들이 다 해결을 해줘. 즐거움을. 이거 뭐 즐겁겠어? 안 그럴까? 그치? 근데 어, 항상 재미, fun 이렇게, 물론 공부도 재밌어야 되겠지. 근데 항상 fun이 모든 것에 해결해 주진 않아. 음. 그리고 그 fun이 항상 쉽고 재밌고 그 다음에 어, 쉽고, 그치? 무조건 재미가 있고 그런 것들이 어, 다 fun에 해당하지는 않아. 무슨 말인지 알아? 그냥 그거는 개그, 개그나 유머스러운 것들이 funny 하는 것들은 모르겠지만 요리가 어렵잖아. 그렇지? 요리 어렵지. 음, 요리 과정 어려워. 자격증 따야 돼. 응? 정말. 안 그럴까? 셰프가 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야. 그런데 그게 항상 재밌고 쉽고 막 이러겠어? 안 그래. 절대. 그러니 일단은 이렇게 용어가 딱딱하니까 여기서부터 지레 겁먹고 들어가면서 아 너무 힘들다 하지 말고 앞에 한 여러분들 한 또 삼십 분 정도 강의 찍어준 거 유닛 오를 또 잘하고 육으로 잘 넘어왔으면 좋겠다 해서 잠깐 한 이, 삼 분 동안 쌤이 잔소리 조금 해댔어. 이런 거 싫지? 음, 이런 거 싫은데 어, 그냥 해! 따라와. 어, <laughs> 어쩔 수 없어. 자, 접속사 보자. 음, 이젠 조금 알아듣는 말이 많을 거야. 뭐다? 그렇지. 단어와 단어를 연결해주고 구와 구를 연결해주고 절과 절을 연결하더라. 그렇게 이렇게 짝꿍을 이루는 거야. 단어와 구는 음흠. 단어와 절은 음흠. 구와 절은 음흠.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거의 이런 식으로 간다. 어, 예외가 편입시험에 나오느냐? 나와. 어, 그래서 내가 있는 거야. 근데 일단은 구십구 퍼센트를 알아야지. 그치? 아, 학생들이 잘 모르는데 어, 내가 서성한반을 비롯해서 옛날에 고대반부터 정말 최상위급 반에 다 들어가서 문법을 해서 오만 가지 질문을 다 받아봤어. 오만 가지 질문을 다 받아봤는데 단 한 번도 대답을 못한 적이 없어. 나 진짜야. 그런데 구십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놈의 일 퍼센트를 알기 위해서 와. 근데 내가 보면 그 아이 실력은 여기야. 어. 근데 요 정도가 갖춰진다면 여기 알고 싶다 그러면 던져줘. 알아들으니까. 근데 자칫 잘못해서 요걸 외워갖고 요걸 커버하려고 그래. 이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쌤이 안 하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일단 어,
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특별한 서비스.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정답! 같이 하자 친구야. 에듀윌 유료 회원.
친구 소개하고 현금 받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그 일 퍼센트를 <laughs> 향해서 달려가기 위해 선생님이 존재한다고 그랬잖아. 그 문제도 나올 거고, 그러려면 이런 것들이 탄탄해야 돼. 단어와 뭐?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하는 것을 등위 접속사, 종속 접속사로 나눠질 수 있다. 연결은 이런 것들을 한다. 먼저 등위 접속사라고 했잖아. 여기다가 형광펜. And but or for so가 등위 접속사이며 밑줄. 앞뒤로 대등한 관계를 이루고 이러한 문장을 중문이라고 한다. 중문이라고 한다. 음. 문장의 종류에 따라서 단문, 중문, 복문, 혼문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쓰이는 것이 바로 단문, 복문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돼요. 일단 등위 접속사라는 말을 하지. 얘가 중문이잖아. 이렇게 잘 안 해. 안 그래? 어, 그냥 중문은 제주도에 가서 놀러 갈 때나 어, 써먹어. 어쨌든 he heard explosion. 그는 폭발 소리를 들었어. 폭발음을 듣고 그가 전화를 했지, 경찰에. 어쨌든 어때? 의미적으로 순접을 이루고 있어. 그리고 절과 절을 연결했어. 그들은 반복했어. 내 이름을 천천히 반복해서 어, 하지만 어떻게? 이렇게 느리지만 정확하게 해서 이 but이 연결해 주기 때문에 이 아이도 뭐라고 한다? 등위 접속사라고 하더라. 이 말이야. 자, 종속 접속사라고 하는 것은 읽어만 볼게 빨리. 등위 접속사를 제외한 모든 접속사를 일컫는 말로 주절은 따로 있고 접속사가 안고 있는 문장이 종속되어 쓰인다고 해서 종속 접속사라고 하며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한다? 어, 복문이라고 또 따로 이름을 붙인다. 연결해주는 아이를 종속 접속사라고 그런 문장 전체를 복문이라고 한다. 종속 접속사는 다시 아 여기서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거지. 명사절 접속사, 형용사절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로 나눈다.
자, 종속, 접속사가 쓰인 문장을 보면 동사 두 개 이상 쓰이고 있기 때문에 본동사를 구별하는 능력이 진짜 중요해. 여기다가 형광펜. 본동사를 구별하는 능력이 중요하다. 이것은 편입시험에 출제 엄청 많이 된다. 난 얘기했어. 본동사 구별하는 문제. 그러니까 뭐가 시험에 나오느냐가 어, 알아야 되겠지. 이게 비록 생기초 강의지만 기초가 탄탄해지면 음, 구십구 퍼센트를 완성하고 일 퍼센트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어. 아래 문장에서는 동사가 총 세 개가 보이는데 일단 쌤 따라해. 동사 개수 마이너스 일은 접속사 개수다. 그치? 묶어줘야지. 그러면 동사가 세 개면 접속사는 두 개가 있어야 하나가 남을 거 아니야. 그 아이가 본동사야. 자, whether he treated her with equal respect. 이렇게 해서 얘가 동사로 하나가 보여. he 다음이니까. 근데 어때? will show가 또 보여. 그리고 whether he sees her 하고 sees가 또 보여. 동사처럼 생긴 게 뭐야? 오케이, 세 개가 보여. 그러면 반드시 어때? 세 개가 보이고 마이너스 일 하면 이가 나오잖아. 이 이가 접속사 개수라고. 그러면 접속사가 있는지 보니까 여기다가 쌤처럼 똑같이 형광펜. 오케이, whether에다가 형광펜. 어찌 됐든 간에 음, whether가 두 개 쓰여서 접속사가 두 개 쓰인 것을 우리들은 문장에서 알 수 있다. 요거 가지고 어, 많이도 써먹을 거고요. 또 문풀도 하게 되면서 어, 빠르게 치고 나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제 공부하는 건 유닛 칠이고 잘못 눌렀네. 어찌 됐든 간에 어, 우리는 접속사 분류 이렇게 했거든. 그래서 다시 한 번만 볼게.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
에듀윌 유료회원으로 가입을 했더니 친구 추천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주변에 아는 사람들한테 추천을 다 해줬어요. 근데 친구들이 결제할 때마다 십만 원씩 받았거든요. 그래서 한 지금까지 받은 게 이백만 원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등위 접속사가 들어가면 어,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더라. 등위 접속사는 and, but, or, for, so 저거를 암기하시면 돼. 더 중요한 건 종속 접속사다. 종속 접속사는 우리 앞에서 몇 가지 살펴봤잖아. 명사절 접속사, 형용사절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 그리고 전체 문장에서 동사 개수 마이너스 일은 접속사 개수다. 이러면서 단문, 중문, 복문, 혼문인데 우리는 단문과 어떻다? 이렇게 복문을 위주로 공부하더라. 그렇게 해서 공부했어. 됐어. 그러면 우리가 문장을 앞에서 한번 보고 들어가 보자. 자, 먼저 문장의 종류에서 단문과 중문, 복문, 혼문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어떻게 공부할까요? 이러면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이론부터 들어가면 단문은 주부와 술부가 하나 있다. 아까 이제 자꾸 보니까 이제 반복되지. 중문은 밑줄, 등위 접속사. 그래서 이제 아 이제 너 영어를 못할 수가 없어. 다음 복문 두 개 이상의 단문이 종속 접속사, 종속 접속사 밑줄.
됐죠? 그리고 나머지는 중문과 복문이 짬뽕 되어 있으면 혼문이라고 하더라. 밑줄 중문과 복문이 혼합. 물론 단문이 들어갈 수도 있어. 음, 물론 단문도 들어갈 수 있어. 자, 어찌됐든 혼합이 되어 있으면 혼문이라고 하는 거겠지, 그치? 자, 먼저 이거를 보면 별들이 반짝인다는 둥 하늘의 별들이 반짝이고 계속 길어지는 거잖아. 어찌됐든 모든 사람들이 엘버트 에인슈타인을 존경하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엘버트 에인슈타인을 왜 존경하느냐면 삐리삐리 때문에 그렇더라 하면서 점점 길어지는 거이기는 해. 그래서 일 번, 이 번 묶어주고 삼 번, 사 번 묶어주더라도 결국은 커다란 것은 어때? 주부와 술부로만 만약에 나눈다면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다 단문 처리를 하는 게 낫다. 왜냐? 에스브이가 어쨌든 V가 하나 발견, V 하나 발견, V 하나 발견. 그렇잖아. 그치? 여기도 V를 하나 발견. 그래서 V가 한 개씩 있을 때 요들이 먼저 주부, 술부로 나누면서 단문이라 하더라 라고 하는 거야. 주문은 뭐가 보여? 그렇지. 빨리 공부하고 가. and 그래 동그라미만 쳐. or 그 다음에 so 그 다음에 for가 이유잖아. 그래서 공오 번에다가 별표 치신다. 왜냐면 we must hurry up, 서둘러야 된다. 그럴 때 왜 그러냐면 주어 동사가 나온 거기 때문에 for는 전치사일 수도 있잖아. 그치? for는 전치사도 있고 그다음 뭐도 있어? 접속사도 있어. 그럼 여러분들 요 문장 안에서 we have a little time, 우리들은 시간이 거의 없다라는 거를 보고 이 for는 전치사의 접속사야. 그치? 주어 동사가 보이니까 이렇게 보이면 돼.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까? 오케이. 그렇게만 공부하시고 넘어가면 돼요. 어렵게 공부할 거 없어. 빨리 개념 잡고 가. 복문을 보시면 이제 한번 해볼까? He says, 그는 말합니다. that절을 이렇게 잡았어. 그치? 그리고 우리 이 that을 가리켜서 목적어라고 많이 얘기한다고. 목적어잖아. 그리고 또 무슨 말을 해? 얘는 명사절이잖아. 요 얘기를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아이를 복문, 종속 접속사 이런 것보다는 그냥 명사절 접속사지 목적어지 요것만 알면 돼. 여기다 분류를 해놨지 저걸 따로 복문이네 이렇게 하지 말고 아, 저 that은 야, 이 문장에서 목적어 아니야? 네. 물론 완전해. 또 완전한 문장이긴 하고 또 명사절이지? 예! 이러면 돼. 다음 This lecture which I hear 빵 나는 들었어. 들었는데 뭘? 내가 들었던 그 이 강의가 is very interesting 이렇게 가면 여러분들 저 부분이 관계대명사고 목적격이잖아, which가. 그치? 그러니까 이 아이는 형용사절 이렇게만 알고 가면 끝나, 공부가. 그리고 관계사절이 들어갔으니까 형용사절 이렇게 가면 돼. 물론 this lecture를 선행사라고는 하는데 다음 When I was a child 이렇게 들어갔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갔어. 그러니까 결국은 이 아이는 부사절 이렇게만 알고 들어가면 돼. 이거 다 써놔. 그럼 됐지요? 그리고 주어 동사가 이렇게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쌤이 노란 거 친 것만 조금 음, 구별하고 넘어만 가면 이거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거 없어. 어떻게 분석하고 뭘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얘기해 주잖아. 다음 혼문이라고 했는데 어, 혼문 공부는 어차피 앞에서 봤던 이 아이가 오 명사절, 그 다음 but 보이고 I don't think that 나는 that 이하를 생각하지 않아. But 이렇게 보여. 삼 번을 보시면 most of the important things in the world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의 대부분들이 have been accomplished by the people 사람들에 의해 성취됐고 이 사람들은 이렇게 가로만 열면 돼. have kept on trying 계속해서 노력을 하는 거지. 언제서 그래? 바로 when부터 다시 가로 묶고 여기까지 가로 닫고 이런 작업들을 빨리빨리 하려고 선생님하고 공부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요 정도의 작업만 하시면서 가면 되지. 얘가 혼문이네. 이제 이해하기 위해서 개념만 그런 거지 그렇게 안 따져도 돼. 알겠죠? 명사절이고 아, but 나오네. 아, that 나오고 but 나오네. 여기도 that이 또 하나 있긴 하다. 그치? think 다음에 또 목적어가 또 나오지. 그 다음에 밑에는 다음과 같지만 구별해 줄 수 있고 선생님처럼 끊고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이 정도 작업만 해주시면 어, 충분해. 알겠지? 그리고 이제 굵직하게 봐야 될 것들은 보고 넘어가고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먼저 문장의 종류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자. 요 얘기야. 알겠어요? 그리고 이제 조금 쉬셨다가 선생님하고 음, 동사 십이 시제에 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잠깐 보여주고 이제 우린 휴식했다가 여러분들하고 다시 어, 유닛 칠 동사 시제에 관해서 빠르게 살펴보고 또 중요한 거 빨리 잡고 음, 조금 빠르게 진행하기를 원하잖아. 생기초 빨리 잡고 싶잖아. 그치? <laughs> 그래서 공부해 볼게요. 아시겠죠? 자, 쌤 인사드릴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에듀윌.